라이센스 이거 가끔 물어보셔갖고 제가 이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한국만이 라이센스에 대해서 이슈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아까 이제 CPA 라이센스를 따야지만 명함에다가 AICPA를 박는다 이러니까 많은 분들이 그냥 한국 경력 인정이 되느냐, 뭐, 예를 들면은 뭐 워싱턴주로 그러면 내가 라이센스를 받아야 되느냐, 아니면 뭐 어디로 받아야 되느냐, 이렇게 많은 이슈가 있는데 미국에서는 라이센스 이슈는 아무것도 없어요. 정말. 그리고 만약에 한국에서 한국 경력을 가지고 워싱턴 라이센스 받았단 말이에요. 미국으로 많이 오거든요. 예, 많이 와요. 그럼 지우라 그래요. 이상해요. 미국 애들이 봤을 때는. 라이센스가 있는데 경력은 하나도 없네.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 이거를 이해를 못해요. 야, 너 라이센스가 있으면은 public practice를 했다는 얘기냐? 아니면 어디서 일했냐? 프로그램 뭐 써봤냐? 이렇게 대뜸 물어본단 말이에요. 그럼 한국에서 일했다? 한국에서 일하는데 라이센스를 받나? 이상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라이센스가 있나 없나 아무런 이슈가 없어요. 취업하는 데는. 그러니까 라이센스라는 건 뭐냐면은 내가 그 주에 CPA board에 내가 등록을 그냥 하는 거예요. 그러면 딱 라이센스 받는 순간 뭐가 날라와요? 돈 내라고 날라와요. 가입비 내고 그 다음에 CPE를 해야 돼요. Continuing Professional Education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돈을 계속 내면서 계속 교육을 받아야 돼요. 뉴저지 같은 경우에는 온라인 교육만 받아서 안 되고 오프라인도 교육을 받아야 돼요. 반드시. 그러니까 뉴저지 라이센스 갖고서 지금 한국 와 있는 애는 1년에 한 번씩 가야 돼요. 이거 얼마나, 그러니까는 이제 저기 뭐야, inactive하게 시켜놔요. 자기 필요 없으니까 지금. 당연히 그냥 갖고 있어서 경력을 쌓아가면 나오는 게 라이센스인데, 근데 이거를 회계 법인에 가시는 분들이나 내가 개업을 하려고 하면은 뭐 라이센스가 필요해요. 근데 합격을 100명을 했다고 치면 50명 정도는 라이센스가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일반 기업에 가서 CFA로 가거나 뭐 아니면 이쪽으로 가실 거기 때문에 라이센스가 있어갖고 뭐가 달라질 게 없거든요. 근데 만약에 내가 정말 라이센스가 필요할 것 같아. 한국식 사고방식으로. 왜냐면 내가 CPA public practice를 하지도 않는데 내가 명함에다 꼭 받고 싶어. 그러면은 학점 더 따시고 보통 이제 private에서 일하셔도 대부분 다 받으실 수가 있거든요. 감사 경력이 없어도 뭐 다른 주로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받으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메인주 거를 받았는데, 메인주 라이센스를 받았단 말이에요. 근데 내가 캘리포니아에다가 내가 오픈하고 싶다. 그럼 캘리포니아 라이센스를 또 하나 받으셔야 돼요. 원칙적으로는. 그러면 메인주 거가 없어지고 transfer가 돼서 캘리포니아 라이센스 생기는 게 아니라 CPA 라이센스라는 건 transfer라는 말 자체가 없어요. 시험 성적은 모든 주가 공용이고 라이센스라고 하는 거는 내가 각 주마다 신청을 해서 하나씩 받는 거예요. 더 정확하게 말하면 각 주의 보드에다 내가 다 등록을 시켜놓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메인주 거도 살려놓고 캘리포니아 거 하나 더 받으시는 거예요. 더 등록을 하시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예. 그러면 이쪽 거도 해야 되고 저쪽 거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메인주 거 그냥 죽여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inactive하게 시켜놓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내가 만약에 뉴저지에다 개업을 하고 싶어요. 내가 델라웨어 라이센스가 있는데, 그러면 미국의 30 몇 개 주는, 지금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Uniform Account Act라고 하는 법이 있어서 라이센스를 받을 필요 없이 타주 라이센스 갖고 있으면 그 주에 개업을 할 때 그냥 endorsement, 등록만 하면 돼요. 라이센스 신청하고 이럴 필요가 없이. 그래도 개업을 할 수가 있어요. 뉴저지 할 수가 있고 웬만한 주들은 다 할 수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라이센스를 왜 받아야 되느냐? 잘은 모르겠어요. 왜냐면 내가 꼭 명함에다 하나 받고 싶다. 만약에 하시면 정상적으로 미국에 가서 1년을 일하시고 미국에서 정상적인 절차를 거치시는 게 저는 좋다고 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뭐 어떤 이유로든지 한국 경력을 인정을 받아가지고 라이센스 꼭 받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또 그걸 인정해주는 주도 가끔 있으니까 본인이 한번 해보시는 거는 전 좋은 것 같아요. 그거를 뭐 누구한테 맡겨서 막 돈을 주고 되게 이상하거든요. 제가 약간 난센스예요. 근데 뭐 그걸 비판하는 건 아니고 저 이렇게 꼭 필요한 분들은 하실 수도 있겠지만 한번 알아보신 다음에 굳이 라이센스를 받기 위해서 막 돈을 써야 되느냐, 저는 그거는 반대거든요. 그러니까는 정상적으로 저는 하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라이센스라는 게 취업할 땐 저는 필요가 없고 아무도 라이센스 받아도 상관없고, 내가 메인으로 시험 합격을 했는데 예를 들면은 뭐 뉴저지로 받겠다, 받으실 수 있어요. 예, 시험 다시 보실 필요 없고 내가 메인으로 시험 봤는데 만약에 뭐 필라델피아, 펜실베니아주로 라이센스 받겠다 그럼 경력 요건, 학점 요건만 더 채우시면은 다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뭐 생각만큼 그렇게 어려운 것들이 아니니까 예, 그렇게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